안녕하십니까, 제이오디엔씨입니다. 오늘은 대구 도남택지개발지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남택지개발지구의 사업 주체는 한국토지주택공사인 LH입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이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그 이유인 즉슨 LH 택지개발지구에 토지에 투자하면 많이 오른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LH 직원들도 투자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제가 알기로 이제까지 택지개발지구의 입찰이 아닌 일반 분양에 있어서 가격이 떨어진 경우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 사이에서 택지 불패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대구 도남택지개발지구는 대구 북구 구구동 및 도남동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 91만 7,212제곱미터, 27만 7,455평이며 사업기간은 2015년 12월부터 2022년 하반기 준공 예정이며 세대수는 단독주택이 364세대, 공동주택이 5,298세대로 수용 인구는 약 15,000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구 도남지구는 아파트, 준주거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주차장용지, 자족시설용지, 점포겸용 주택용지, 상가주택지죠. 주거전용 단독주택용지로 나누어져 있으며 현재는 토지분양이 자족시설용지 두 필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분양이 완료된 시점입니다. 자족시설용지 두 필지는 토지금액이 필지당 285억, 178억 정도 되다 보니 일반적으로 쉽게 접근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대구 도남지구의 토지 사용 시기는 2022년 9월 말 이후이며 잔금 완납 시 토지 사용 가능합니다. 도남지구의 특이한 점이 힐스테이트 데시앙 도남이 2500세대가 2021년 11월 입주 예정입니다. 보통은 토지 사용 시기 이후에 아파트가 입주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도남지구는 특이하게 2500세대 아파트가 먼저 입주를 하는 경우이며 그렇다 보니 상가 형성이 다른 지구에 비해 더 빠르게 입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준주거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주차장용지는 분양금액 이하로 명의 변경이 가능하며 점포겸용 택지 및 주거전용 택지는 소유권 이전 후 매매 가능하고 이주자 택지 및 협의 양도 택지에 한하여서는 명의 변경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대구 도남택지개발지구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며 앞으로 토지 사용 시기가 2022년 9월 말이다 보니 약 1년 6개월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자료 수집되는 대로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